한국 교회의 부흥을 위하여 기도드립니다. 교회의 머리 되시는 주님, 진리의 기둥과 터 위에 세운 한국 교회를 민족과 열방을 섬기는 도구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이름으로 모여 기도하는 곳에 분열된 한국교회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고 회개의 영을 부어 주옵소서. 하나님, 이곳에 임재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성령으로 하나 되고 지역사회의 빛과 소금이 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물된 동산 같은 은혜를 주셔서 종려나무같이 각 교회들이 부흥케 하옵소서. 시대적 사명을 감당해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시고 영혼구원의 책임을 잊지 않게 하시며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주님의 복음 전파를 하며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교회들이 되게 하옵소서. 연세연합신학대학원 총동문회 정기총회로 모여주신 하나님, 훌륭하신 우리 선배 목사님들도 계십니다. 기도하시는 모든 목사님들의 교회가 더욱 더욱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시고 한국 교회가 부흥의 불길이 타오르게 하옵시고 낮은 곳에 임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뒤를 따라 병든 이웃 가난한 자들을 돌보는 섬기는 사역에 동참하는 교회들이 다 되게 하옵소서. 성령과 은혜가 충만하게 내려주시길 간절히 원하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